숙소에서 짐만 딱 찾고 나왔습니다. 아테네 온 지 얼마 됐다고 벌써 이동을 합니다. 빨리빨리 움직여야 그 비용을 최소화하기 때문에 물가가 비싼 국가에 오면은 자동으로 이게 몸이 부지런해지는 것 같아요. 다음 이제 갈 곳은 미코노스예요. 미코노스 섬. 들어가는 방법은 페리랑 비행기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전 비행기를 선택을 했어요. 페리는 아무래도 오래 걸릴 것 같아서 비행기는 1시간이면 가거든요. 전 시간이 없기 때문에. 공항에 왔습니다. 미코노스 도착하면은 거의 11시 반이거든요. 근데 공항에서 시내 가는 버스가 없어가지고 8시까지밖에 없대요. 인터넷 찾아보니까. 그래서 저희 숙소에 픽업 서비스를 신청했습니다. 너무 비싸요. 택시 탈까 하다가 택시는 더 비싸가지고. 그리고 제 여행 최초로 역대 최대 금액의 숙소를 잡았습니다. 제가 한 번도 10,000원이 넘는 숙소를 잡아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1박에 9만원짜리 숙소를 잡았어요. 초호화 여행을 하려고 이런 숙소를 잡은 건 아니고요. 전 항상 어플 들어가가지고 가격 낮은 순 해서 제일 위에 있는 것 중에 고르거든요. 그렇게 했는데 9만원짜리가 제일 싸더라고요. 길에서 잘 순 없으니까 손 부들부들 떨면서 예약을 했습니다. 내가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겠다고 9만원짜리 숙소를. 아무튼 저는 저 탑승하나봐요. B7 탑승하는 것 같으니까 저도 비행기를 타러 가보겠습니다. 미코노스에 도착을 했습니다. 픽업 서비스를 처음 받아봐가지고 일단 메일로 받았거든요. 제 이름이랑 숙소 이름이랑 적힌 팻말 두고 서 있는다고 했는데 이제 나가보겠습니다. 못 찾겠어. 못 찾겠어. 없어. 없는데? 없는데? 내가 너무 일찍 왔나? 몇 시야? 10시 반. 이제 10시 반이네? 제가 10시 반쯤에 도착한다고 했거든요. 수화물 찾는 거 이런 거 생각해서 더 늦게 오시나? 일단 여기 오실 분들 참고하시라고 7시부터 10시까지만 운행을 합니다. 근데 우리 아저씨는 왜 안 오지? 어? 저건가? 원래 비행기가 10시 반 도착이어서 제가 10시 반에 도착을 한다고 했어요. 근데 10시 15분에 도착을 한 거예요. 엄청 일찍, 15분이나 일찍. 그래서 수화물 같은 거 찾느라고 한 15분. 오케이 오케이. 그래가지고 10시 반에 나오긴 했는데 없어.
Yeah. Hi, thank you. 왔습니다. Good, good, good. 픽업 비용은 주차장에다가 지불했어요. 주차관리원한테. 그래서 지금 9만원짜리 호스텔에 들어갑니다. 후덜덜.
One moment, sir.
오케이. 지금 잠겼어요. 그렇게 막 근사하진 않죠. 올라오랍니다. 어차.
Please welcome.
Hi.
Hello. This is your name?
Yes, 영진.
Keep this and wait for me just a moment. It's okay, sir?
Yeah, good.
Bye bye.
Bye. 뭔가를 주네. 이거 봐요. 136유로. 어휴, 씨. 숙소 소개를 바로 하려고 했는데 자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늦었거든요. 11시거든요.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1박에 9만원짜리 숙소를 소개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너무 이쁘죠? 저희 숙소 베란다인데 와, 너무 하얘가지고 눈이 부시네.
I don't like it.
신기합니다. 일단은 여기가 제 자리예요. 엄청 좁죠? 근데 뭔가 아늑해. 중간에 덩그러니 있어서 주변에 시끄러운 게 너무 잘 들리긴 하지만 아늑합니다. 되게 신기하게 생겼어요, 숙소가. 제가 6인실인 줄 알았는데 몇 인실이지? 하나, 둘, 셋, 넷, 여덟, 아홉, 열. 이런 거는 뭐 double bed고 2층도 있고 한 20명은 사는 것 같아요. 이렇게 2층은 이렇게 생겼고 사람들이 있어서 시끄럽게 이렇게 소개를 못 하겠어요. 여긴 완전 안락한 자리. 이런 데 걸리면 좋은데 제 자리가 별로 좋지 않아요. 그리고 샤워. 샤워실도 되게 신기하죠. 그리고 화장실. 화장실 뭐 뭔가 다 하얀색으로 깨끗하게. 여기는 세면대.
근데 9만원에 살기는 너무 돈이 아깝죠? 왜냐면 한 방에 사람도 너무 많고, 딱히 개인 짐을 둘 만한 공간이 여기밖에 없어요. 여기랑 이 밑에 수납 공간이 이렇게 있어요. 여긴 작은 가방 같은 거 놓으면 되고, 여기는 제 앞배낭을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큰 짐을 어디 둘 수가 없어. 침대마다 이렇게 콘센트가 있고요. 아무튼 이렇습니다. 되게 많죠, 침대. 이렇게. 한 방에 총 46개, 46인실입니다. 4인실에서 6인실이 아니라 46인실이요. 여기가 제일 싼 숙소예요. 그래서 선택권 없이 저는 이쪽으로 왔는데 9만원이라는 값어치는 못하지만 괜찮은 것 같아요. 청소도 되게 깔끔하게 하고 관리를 잘하는 것 같아요, 이 숙소가. 가격이 제일 문제예요, 가격이.